자, 이렇게 생긴 이 기계 부품을 떼어내면 이렇게 생긴 뭐 모터도 달려 있고 슬라이드도 다 달려 있고 한데, 자, 요거는 이게 에이씨 서보 모터입니다. 에이씨 서보 모터인데, 에이씨 서보 모터는 지금 여기, 여기 달려 있지만 이 에이씨 서보 모터는 내가 배운 스텝 모터하고 조금 틀리기 때문에 또 공부를 해야 돼요. 근데 얘를 한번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이, 이 기구적인 부분 테스트하기 위해서 서보 모, 아니, 스텝 모터로 교체를 한 거예요. 스텝 모터. 이 스텝 모터로 교체를 하고 나서 얘를 이 모터 튜닝하는 거, 모터 튜닝하는 거예요. 모터 튜닝. 자, 일단은 구동은 돼요. 이, 어차피 얘가 스텝 모터, 이런 모터 드라이브하고 이 스텝 모터는 돌아가기 때문에 연결 부위를 개조를 해서 끼워 놓으면 돌아갑니다. 자, 태피. 자, 내가 얘가 한 바퀴 도는데, 한 바퀴 도는데 육천사백 스텝이 필요해요. 내가 이 설정을 해놨어요, 지금. 이백 곱하기 삼십이 분수 육천사백 스텝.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해놨죠. 육천사백 스텝 나누기 사십, 음, 백육십, 백육십 스텝, 일 밀리미터 이동하는 백육십 스텝이에요. 그럼 얘는 어떻게 조정을 하냐? 여기에 기준이 되는 글씨 하나를 잡고 얘가 한 바퀴 도는 걸 대충 감을 잡는 거죠. 대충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대충 대충 얘가 몇 밀리 이동하는가 보면 돼요. 자, 자, 이쪽으로 이동하네. 이쪽으로. 자, 그러면 여기서 길이를 재면 되는데, 아, 이쪽으로 이동하네. 얘가 지금, 자, 와이축이니까, 자, 여기 십이에 십. 대충 기준을 잡기 위해서 십을 잡아놓고, 제가 여기 표시를 해도 되고 뭐 이런 걸 가지고 여기다 표시를 해도 되고, 여기 어떤 글씨, 베어링 안에 글씨를 보고 한 바퀴 도는 걸 대충 보는 거야. 한 바퀴 대충 돌려보는 거예요. 몇 밀리 이동하는지 보겠습니다. 한 바퀴. 오, 많이 돌아가는 것 같은데? 오, 이거 알 수 없네. 표시해야 되겠다. 음, 표시해야 되겠네. 알 수 없어. 자, 빨간 걸로 표시해 놓고, 어, 백삼십 이렇게 하면 되겠다.
십삼 점 오, 십삼 점 오에서 한번 이동을 시켜보겠습니다. X축을 한 바퀴 돌리자. 십삼 점 오에서 한 바퀴를 오 스탑 대충. 그러면 지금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십삼 점 오, 육 센티미터. 그러면 칠, 팔은 아니고 칠 점 오, 어, 칠 점 오 센티미터네. 칠 점 오 센티미터. 자, 계산 들어가겠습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그러면 육천사백 맞나? 어, 한 바퀴 도는데 칠 점 오 이렇게 계산하면은 음, 이렇게 계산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맞나? 계산해볼까? 나누기 칠 점 오, 팔백오십? 아닐 것 같은데? 아닐 것 같은데 느낌에 이렇게 계산하는 게 이걸로 하지 말고 계산을 쉽게 하는 방법. Set, set, stepper unit. 나는 A축 확인하고 싶다. 오케이. 내가 지금 이동하고 싶은 거는 지금 육 센티미터인데 십 밀리미터를 이동하고 싶은데 몇 센티미터 이동하나 보겠습니다. 오우, 이십을 이동했다. 오케이. 그러면 팔십 스텝인데 팔십 스텝? 팔십 스텝? 네. 팔십 스텝 필요하다. 오케이. Yes. 그러면 음, 다시 한번 set step Y축 Y축 오케이. 십 이동을 시키고 싶은데 십 이동하겠죠? 끝. 오케이. 모터 튜닝에 가보면 config 모터 튜닝에 가보면 Y축은 팔십으로 변경됐죠. 자, 계산 한번 해봅시다. 팔십이네. 아, 이거 이렇게 계산하면 안 되는구나. 아, 음. 한 바퀴 도는데, 아, 이거는 음, 음. 이거의 피치 값을 한 바퀴 도는데, 네. 알 수 없는 상태에서 계산해야 되네. 음, 음. 음, 음, 음. 원의 지름을 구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육천사백 나누기 팔십는 팔십이네. 팔. 팔십. 한 바퀴 도는데 팔 센티미터. 이 지름이, 이 안에 원통형 지름이 반지름 나누기 삼 점 일사? 원의 지름을 팔십 밀리미터죠. 팔십 밀리미터. 음. 이, 이 지름이 팔십 밀리미터라는 것 같아요. 팔십 밀리미터. 육천사백 스텝. 한 바퀴 도는데 육천사백 스텝 설정해 놨으니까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이동하는데, 한 바퀴 도는데, 한 바퀴 도는데 팔 센티미터가 이동하는 걸 일 밀리미터 이동하려면 팔십으로 나누면 되니까 나누기 팔십은, 아, 아니지, 육천사백, 육천사백 나누기 팔십은 팔십이죠. 팔십, 팔십 아, 맞는 거죠. 팔십. 야, 이거는 계산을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알 수 없는 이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지만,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지만, 자, 마하에서는 이런 기능이 있다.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지만 내가 set step per unit 이걸 누르고 set step per unit, 지금 이거 안 먹히네요. 누르고 축 선정하고 내가 이동 거리를 만큼 했는데 십 밀리미터를 이동하고 싶었는데 어, 얘가 만약에 실제로 이동한 거리가 이십이다. 그러면 이십을 여기 입력시켜주면 얘가 자동 계산을 해서 모터 튜닝에서 딱 그것을 표시를 해주는 거죠. 음, 에이씨 서보 모터 대신에 스텝 모터를 끼워 놓고 이런 식으로도 작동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뭐 얘뿐만 아니고 이거도 그렇고 뭐 이런 스크류도 그렇고 똑같은 원리를 이용해서 내가 이동하고자 하는 건 stepper, set stepper unit 누르면 축 선정하고 내가 몇 번 축에서 지금 얘를 테스트하는가, 축 선정하고 내가 이동할 거리 쫙 이동을 시켰는데 얘가 십을 이동을 시켰는데 실제로 이동한 거리가 뭐 십이 되든 이십이 되든 뭐 삼십이 되든 그 수치를 입력시키면 얘가 자동 계산을 해서 바꿔준다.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테스트하면은 십 밀리미터 이동하면 십 밀리미터 정확도가 이제 찾아가는 거죠. 그런 정확도를 계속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얘도 될 수도 있고 얘도 될 수도 있고 똑같은 방식으로 다 적용이 가능하다. 네, 적용이 가능합니다. 끝.